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사야 말씀과 함께 이천삼백 주야 예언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 말씀부터 쭉 읽겠습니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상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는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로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너를 보는 이가 주목하여 너를 자세히 살펴보며 말하기를 이 사람이 땅을 진동시키며 열국을 놀라게 하며 세계를 황무하게 하며 성읍을 파괴하며 그에게 사로잡힌 자들을 집으로 놓아 보내지 아니하며 또한 그런 자가 아니하냐. 열방의 모든 왕들은 모두 각각 자기 집에서 영광 중에 자건만은 오직 너는 자기 무덤에 내쫓겨가는 한 나무 같도다. 칼에 찔려 돌 구덩이에 떨어진 주검들에 쌓였으니 밝힌 시체와 같도다. 네가 내 땅을 망하게 하였고 내 백성을 죽였으므로 그들과 함께 안장되지 못하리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후손들은 영원히 이름이 불러지지 아니하리로다 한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은 이게 루시퍼의 사주를 받은 바깥들에 들어가는 자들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바깥들에 들어가는 자들의 정체성을 말하자면은 성경에서 계시록 가시덤불이라고 말하고 엉겅퀴, 가라지, 쭉정이들의 총체적인 말씀으로 성경 말씀을 신학과 종교로서 또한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자들에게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는 것으로서 영생의 길을 가지 못하게 맘몬신으로 이렇게 막고 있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말씀은 하나님의 진정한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유교병을 먹이는 자기 때문에 이 말씀을 먹는 자들과 먹이는 자들에게 다 해당되는 말이 되겠습니다. 또한 이천삼백 주야의 예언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들은즉 한 거룩한 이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이가 이 말하는 이에게 묻되 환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준 바 되며 짓밟힌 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꼬 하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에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다니엘서 팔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 예언은 성소가 언제, 언제 정결해지는가에 대한 계시로 예수님이 오셔서 모두 풀어진 말씀이죠. 마가복음 이십사 장 이 절에서 십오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또는 이것을 깨달은 사도 요한이 천국 열쇠로 풀어서 요한계시록에 기록해 두었어요. 계시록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보면 그때는 대환란이 시작되는 이천이십이 년 속죄절로부터 이천삼백 주야, 즉 육 년 사 개월을 계수하면 이천이십구 년 이월경이 됩니다. 그때의 셋째 중, 셋째 화 중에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나는데 이때 성소가 정결하게 될 것을 계시하는 말씀이죠. 이렇게 열리는 것은 앞에 성경이 다 풀어졌기 때문입니다. 이제 다니엘에게 마지막까지 봉하도록 닫아둔 말씀을 풀어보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이니. 예, 다니엘 십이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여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을 세울 때부터 천이백구십 일을 지낼 것이요 기다려서 천삼백오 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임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또한 이는 성전에 대한 예언으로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군에 의해 예루살렘 성전은 불태워졌고 유대인들은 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에이디 삼백이십사 년 콘스탄티누스 일 세의 어머니 헬레나가 예수님 기념 성전을 세우면서 일 년에 한 차례씩 제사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에이디 육백십사 년에 이르러 이 성전마저도 페르시아에 완전히 폐하게 된 사실을 세계 역사가 증거하고 있죠. 그래서 이 말은 에이디 육백십사 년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을 세울 때부터 이 장소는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졌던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이 그곳에 오늘날까지 세워져 있는 멸망하게 할 가증한 물건은 지금 우리 눈으로 목도하고 있는 이슬람 사원인 황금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황금동이 세워진 시점이 바로 에이디 육백구십일 년이라는 역사적 사건을 계시하고 있죠. 그것을 세울 때부터 천이백구십 일을 지낼 것이오라고 자르며 이때에 중요한 사건이 일어날 것을 또한 계시합니다. 여기서 하루는 일 년으로 계수하는 하나님 말씀에 따라 민수기 십사 장 삼십사 절에 보면은 육백구십일 년부터 천이백구십 년이 지나면 천구백팔십일 년이 됩니다. 이때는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의 완전한 회복을 이룬 첫 해의 시점, 시작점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대한 계시를 여러 차례 하시는 이유는 그곳에 예수님께서 지상 재림을 하셔야 하는 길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루살렘을 회복하는 것 중에 하나가 매우 중요한 것이에요. 구원의 길로 들어가는 중요한 장소이기에 예루살렘을 회복하는 시점을 항상 이렇게 계시하고 계시죠. 다음은 가장 중요한 계시의 말씀이 있어요. 기다려서 천삼백삼십오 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다니엘서 십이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의 아들인 영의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다니엘의 친구 세 명이 풀무불에 던져질 때 다니엘은 들어가지 않았는데 그것이 그들의 정체성을 드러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다니엘에게 아, 크게 은총을 받은 자라고 하면서 하늘의 비밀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다니엘은 다니엘 구 장 삼 절, 사, 십 절, 십이 절, 십구 절에 보면은 곧 그의 구원받는 날이 공중휴거되는 날임을 가르쳐 주시며 그날을 계수할 수 있도록 명확히 숫자를 주셨죠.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이 선 시점인 에이디 육백구십일 년에서 천삼백삼십오 년을 계수하게 되면은 이천이십육 년 나팔절이 나오게 돼요. 이는 앞에서 증거하는 모든 계시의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지막까지 봉함하라는 하나님의 특별한 비밀이었어요. 이상으로 이번 장의 주제인 언제 구원을 받는가에 대한 답은 다음과 같어요. 하나님의 아들들은 이천이십육 년 나팔절에 공중휴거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종들은 이천이십구 년 속죄절에 지상재림으로 구원을 받으며 천국 백성들은 이천이십구 년 초막절에서 천년 왕국을 통하여 백보좌 심판 후에 구원을 받게 되죠. 계시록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떨어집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처럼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모든 성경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고 세밀하게 계시되었으며 알파와 오메가로 언제나 어제와 오늘과 동일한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